안녕하세요. 장선일의 여행과 산행입니다. 저는 괌의 프리츠풀에 나와 있는데요. 제 뒤로 보이는 산이 아, 너무너무 아름다워서 오늘 꼭 영상에 담고 싶어서 지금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. 괌에 보면 대개는 뭐 해안가, 해변, 섬 이런 걸로 지금 대표적으로 알려져 있지만, 괌에도 분명히 섬이기 때문에 이 마운틴, 산으로 이렇게 이루어져 있어요. 저 앞에 보이는 산이 대단한 산인 것 같은데요. 아, 그야말로 몇 산자가 그려지는 그런 산입니다. 아름다운 view를 볼 수 있네요. 이것도 대나무 남초가 있네요. 아주 예뻐요. 바람에 한들한들 살랑살랑거리고 있습니다. 남남산으로 가는 길보다는 훨씬 그래도 길이 좋으네요. 예, 사람들이 많이 지나다닌 그런 곳인 것 같죠. 그렇지 않은 곳에는 거친 풀이 이렇게 무성하게 자라고 있고요. 자, 여기 보니까 갯 나팔꽃입니다. 아주 멋진 나팔꽃을 볼 수 있어요. 양 풀 사이로 난 길을 따라서 쭉 가고 있는데요. 저기 보니까 중계탑도 있고요. 특이하게도 여기는 화산석인데 아주 까만 색으로 이렇게 있는 특징을 가지고 있네요. 그야말로 화산석의 그 자체 고유 색깔을 가지고 있는 듯 보입니다. 프리스풀에 이렇게 아름다운 view를 볼 수 있는데요. 저희 가족입니다. 어린 손자와 함께 이렇게 여행하는 것이 참으로 행복하네요. 프리스트 풀, 이런 광경을 볼 수 있네요. 저곳이 에메랄드빛의 바다입니다. 프리스트 풀의 광경을 감상해 보시기 바랍니다. 아름다운 폭포수가 지금 흐르고 있는데 그 밑에 소가 있죠. 이렇게요. 자, 우리 가족이 지금 저곳을 탐험하고 있습니다. 우리 장원호 손자, 정글 탐험이 어렵죠?
아니요.
어, 재밌어요?
네.
그렇게 용감하게 이렇게 그 걸어갈 수도 있네요. 우리 현우가
아빠, 정글 탐험하고 있어, 우리.
지금 정글 탐험을 하고 있는 거예요. 여기가 아빠 말로는 선녀탕이래요.
선녀탕.
아까 봤지요?
선녀탕에는 전설의 선녀와 농부가 나오는 겁니까?
<laughs>
서양이라서 선녀라는 의미가 없고 수도자, 수도승이라고 부르고
안
이라고 부르는 곳입니다.
잘 알겠죠? 아빠가 설명해 주는 거 알아듣겠어요? 오, 용감해요. 잘 올라갑니다.
난 쓰러지겠는데, 나?
음.
쓰러지긴 하지만.
아, 대한민국에서 최고로 씩씩한 장원호입니다. 모자를 벗었습니다. 열심히 가고 있네요.
네.
우, 조심해요.
아,
아, 저의 의자에 앉아있는 게 우리 귀여운 손자입니다. 현호야! 와, 입이 움직이는 그런 식물입니다.
식충식물입니다.
아하하, 현우 처음 봤죠?
네, 근데
다시 한번 해보세요. 다시 한번 여기. 와, 탁 건드려야, 툭 건드려야 돼. 그렇지. 세게 건드리면 더 잘 되지. 봐봐. 탁. 오, 그렇지. 우와. 여기도. 여기. 우와. 이렇게 식물도 건드리면 반응을 합니다. 열대 지역답게 이렇게 바나나도 익어가고 있습니다.
남남산에서 남부지방으로 조금 차로 이동하면 이와 같은 풍경이 펼쳐지는데요. 정말 환상적이네요. 솔레다드 요새에서 보는 바다 풍경입니다. 에메랄드 빛의 흰 거품의 파도, 환상적이죠. 이 솔레다드 요새는 이백오십 년 전 그때 Spanish들이 필리핀 쪽으로 돌아가기 위한 진지를 구성한 그런 곳인 것 같아요. 이 귀여운 손자가 대포를 향해서 대포를 한번 쏘보세요. 정은호, 대포를 한번 쏘보세요. 하나, 둘, 셋. 자, 정은호 대포 한번 쏘보세요.
우와.
뻥! 이백오십 년 전에 사용됐던 그런 대포입니다. <laughs> 지금 나무는 해져 있지만 철제도 녹슬었지만 아마 워킹을 할 것 같아요. 솔레다드 요새의 풍경은 이렇습니다. 지금까지 프리스풀 괌의 선녀탕에서 장선일의 여행과 산행이었습니다. 여러분들 아름다운 view를 보시고 항상 행복하시기 바랍니다. 고맙고 감사합니다.